어? 오, 성녀님, <laughs> 뭐야.
멀디먼 우리들이 모르는 세계에서 우리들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많이 죽었구나.
그것이야말로 우리들에게 최고의 기쁨이니까.
그래서 기꺼이 희생했구나. <laughs>
그래서 늑대한테 몇 번이고.
그래서 그 늑대는 어딨어? <laughs>
<laughs>
빨간 망토씨?
그래, 빨간 망토의 이야기도 그림책이나 소설, 애니메이션 게임, 거기다 영화까지.
이게 맞네. 돈 좀 많이 버시겠어요.
월급 많이 받겠군요.
어떤 매체든지 간에 머나먼 세계에서 표지를 넘기는 것, 재생되는 것. 우리들의 이야기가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남는 것이 우리들의, 우리들의,
지금 이것도 그거에 포함될까요? <laughs> 이 게임도? <laughs>
<laughs>
우리들의!
오, 주여. 끝났냐?
어, <laughs> 진짜 원맨쇼.
아, 정말 시끄럽네. 티파할씨, 이제 빨간 망토에겐 코코아 먹이지 마. <laughs> 빨간 망토, 너무 심하게 그러면 다음부턴 2잔까지밖에 못 준다. 마약이라도 탔어? <laughs> 뭘 탄 거야?
코코아의 마야.
뭐야, 빨간 두건이 본체니까 사람은 입 다물고 있으라는 거야?
그럼 빨간 망토에 입 달아가지고 그 마스크로 착용해서 말하면은 빨간 두건으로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네.
<laughs>
<laughs> 어.
내가 개성이 없는 사람이니까?
너무 넘쳐나.
알았어. 이제 빨간 두건이 말하기 전까진 나도 말 안 할 거야.
평생 말 안 하겠네.
예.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니? 헨젤, 빨간 망토는 코코아로도 취한다는 사실마저 잊어버린 거니? 뭐 취한 거야? <laughs> 취한 거야?
<laughs> 아니, 어떻게 코코아를 줄
말도 안 돼! 그렇구나. 네. <coughs> 뭐, 빨간 망토가 말한 대로야. 사는 차원이 다르니까 간섭할 순 없지만 우리들의 이야기를 펼쳐보는 사람들이 있어. 펼쳐진 이야기가 마지막까지 제대로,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들은 각자 가지고 태어난 역을 연기하며 이야기를 완결시키는 거야. 연기한다고 말하니 정말로 영화 같지만 말이지. 그럼 넌 나와 그레텔의 이야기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게끔 지금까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면서 연기를 해왔던 거구나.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laughs> 발음이 꼬야 왜 오늘?
<laughs> 화이팅.
우리들의 의무라고 할까? 존재의 의의 같은 거라서. <clears throat> 아직 목이 다 안 나와서 막 이렇게 발음이 <coughs> 꼬이네요.
저는? 네네.
<coughs>
어,
대강이지만 이해했어. 그레텔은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
일단 찾는 거,
둘이 동시에 기억상실일까?
글쎄요. 아마도 쌍둥이니까, 쌍둥이인가요? 아, 남매인가? 네.
둘이 기억상실이라고 쳐도 얘는 지 이야기에 대해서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오빠의 존재는 알고 있을 거고, 기억상실이 아니라고 치면은 와야 정상인데 얘 왜 안 와?
음흠.
<laughs> 그냥 오빠 버린 거 아니야? 절벽에서 떨어뜨리고 지금 이제 이 이야기 지긋지긋해.
아,
우리가 언제까지 빵을 땅에다가 떨구고 지내야 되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지긋지긋하다고 이게 다 오빠 때문이야 이러고 막 오빠 탓 돌리면서 막 절벽에다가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와우.
오빠 여기에도 빵 부스러기가 있어. 어 정말? 이러면서 막 에이!
툭.
<laughs> 으악!
<laughs>
그러그러그러그러그러. <laughs> 그리고 기억상실.
아, 그럴듯하네요. 그럴듯하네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아, 티파일이구나. <laughs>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헨젤에게 퀴즈를 내볼게. 뭐야, 여동생에 관한 건가? 퀴즈?
음.
여기 있는 두 사람이 등장하는 이야기가 뭔지 알 수 있겠니? 두 사람이 등장하는 거면 우리 이야기 아님? <laughs>
<laughs>
여기 두 사람이면, 아, 얘랑 그 공주님인가? <clears throat>
아,
아, 아르네.
아르네. 아르네.
늦었지만 내 이름은 아르네야. 이쪽에 자고 있는 애는 올리피아. 자는데? <laughs> 자는데?
<laughs> 주주주주. 주주주.
오, 이뻐!
오, 와, 매력 넘치는 언니.
역시 인어공주. 오, 이뻐!
<laughs> 올리피아.
웃으면서 자고 있어.
<laughs>
성인 군자 같은 미소로 자고 있어.
보통,
<clears throat>
보통 저렇게 자기 힘든데.
자고 있는 여자아이라는 건... 아, 근데 저도 가끔씩 웃으면서 잔대요. 아빠가 그랬어요.
정말요?
<laughs> 네, 웃으면서 자는 사람이 있긴 있더라고요, 나.
뭐, 오. <laughs> 바로 옆에 있었네요.
어? <laughs> 어!
어. 아, 자, 잠자는 숲속의 공주? 프린세스, 프린세스.
더 슬리핑. 아, 내가 키스. 그럼 이것도 대문자, 소문자인가?
P, 네.
아, C구나. 내가 S로 쳤구나.
네네네, C, C.
이거.
네, S, S.
아닌데? <laughs> 아닌데?
에? <laughs> 아니네요.
그 정도로 문제가 어려워?
아니구나.
잠을 자고 있는 여자이라는 건?
걸.
걸? <laughs> 아니, 잠자는 숲속의 여자 아니에요, 그건?
<laughs>
<laughs>
슬리핑 올리피아?
슬리핑 올리피아 두 글자가 남는데, 두 글자.
걸?
Princess. 두 글자가 남는데요?
S를 더 붙여볼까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laughs>
Princess. 이거 8글자인데?
음,
프린스일 리는 없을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저게 동그라미 6글자인데 프린스일 리는 없을 거 아니야? 봐봐, 아니잖아.
그쵸. <laughs> 예, TY.
아, 내가 U 빼먹었구나.
음. <laughs>
오! 왜 princess가 아니야! <laughs> 왜 princess가 아니야!
아! 왜 뷰티죠? 아, 헷갈리게.
왜 뷰티야! 뷰티는 잠자는
속에 미녀. 어?
아름다움은 잠자는 중? <laughs> 뭐야?
네? <laughs> 마녀님, 너무 의역하시면.
잠자는 건 아름다움.
아,
<laughs> 뭐지?
네. 구글 번역기네요.
토끼가 말하는데요.
와, 토끼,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정답입니다. 올리피아 공주께서는 지금 잠을 자고 계셔서 말씀하실 수 없기에 저 토끼가 공주님의 말씀을 대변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인사했잖아요. 사람에 대한 예의 범절을 좀 지켜주시죠.
음.
<laughs> 아직 대화 중인데 기면증인가?
<laughs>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대변 외에도 잠을 자고 있는 공주를 위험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공주님의 곁에 있는 거랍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자님은 어디 갔어?
실종. 다만 공주님께서는 지금 정말로 주무시고 계신지라 저도 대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일어나 계셨습니다만.
잠깐만. 그러면은 <coughs> 계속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는 거면요.
네. 네.
공주들은 끊임없이 왕자랑 계속 키스질 해야 되는 거잖아. <laughs> 끊임없이 결혼을 몇 번이나 하는 거고?
<laughs>
<laughs> 결혼까지 가서 여기 끝! 다시 이혼! <laughs> 이러고 다시 만나서
이혼. 첫 만남부터 다시. 공주들이.
응? 그럼 얘네는 몇 번이나 살인... <laughs> 얘는 몇 번이나 살인을...
<gasps> N번 살인. <laughs>
이 범죄자들!
와.
<laughs>
<laughs> 와우.
너희 범죄자들 마녀를 몇 번이나 죽인 거야!
<laughs>
마녀가 그렇게 나빠?
와, 인성을 한번 봐야겠는데요. N번 살이네.
개못된 놈들. 와, 화로에다가 막 등 떠밀어가지고 예잇 하고 죽이는 게 몇 번째야 그러면?
<laughs> 예.
방금 전까진 토끼를 통해서 올리피아가 대화를 하고 있었다는 말이야.
와.
그랬었군요.
아, 공주님께서는 주변이 소란스러우면 잠을 주무시는 체질이랍니다.
응?
아마도 빨간 망토의 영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와. <laughs>
빨간 망토!
아르네 씨는 무슨 이야기예요? 맞춰보라 했지. <laughs> 누가 물어보라 했어. <coughs> 이렇게 뭐라 할까?
어, 어,
이게 뭐야? 뭐라 적혀 있는 거야?
저 모르겠어요. 약간 상형 문자처럼 생겨가지고.
뭐지? 삽, 삽, 앞, 스왑, 우압, <laughs>
아판? 앞, 삽, 답, <laughs> 답,
스왑, 우압, 뭐라 적혀 있는 거지?
디판?
답! <laughs> 어쨌든, 모르겠는 느낌의 분위기를 가진 이야기가 있었던가?
<laughs> 음,
염분 같은 느낌.
음.
아, 이 모습만 보고 알아내기엔 좀 어려울지도 모르겠네. 너의 다리를 보여줘. 원래 다리.
원래 다리.
<laughs> 심지어 지금의 난 아주 평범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맞아, 너 원래 말 못하잖아.
그쵸, 목소리 뺏겨가지고.
네. 힌트를 내줄 거라면 좀 더 상냥하게 주라니까. <laughs> 정말이지 티파엘 씨도 참. 힌트라던가 주는 건 금지야. 응? 방금 그게 힌트? 아르네 씨가 말할 수 있는 거, 어? <laughs> 그리고 이거려나? 이 부드러우면서도 아름다운 다리? 공주들은 다 이뻐.
음,
모르겠어. <laughs>
그쵸. 다 예쁘죠.
그 각선미가 이쁜 애들은 차고 넘치는데.
<laughs> 음.
자, 난 지금 뭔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어디가 이상할까요?
귀여워.
목소리와 다리? 평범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고 평범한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게 이상한 동화라고 한다면 그것밖에 없잖아? 평소 책을 안 읽었구나.
음.
<laughs> 아니 왜!
<laughs> No, no.
<laughs>
<laughs> English 그만.
더리를, 피쉬. <laughs>
<laughs> 그, mermaid, mermaid, mermaid.
이건가?
에?
됐다!
네네네.
인어공주!
<laughs> 인어공주.
얘 약간 원피스의 나나 느낌, 아니, 나나래, 나미 느낌인데.
나나요? <laughs> 네, 맞아요. 나미 닮았어요. 지금 나오고 있는 나미.
<coughs> 발음이 안 좋아서 자꾸 막, 발음이 이상한 철자로 틀릴 수도 있죠.
나나.
나나. 나나.
나나.
뭘 그렇게 놀라는 거야?
나나나.
아, 아니, 상당히 이미지가 달라서 청순하고 굉장히 뭐랄까, 저런 술집 여자같이 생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캐주얼하지, 아니 저렇게 섹시한 이미지가 아니야.
음. 어, 어. <laughs>
아니 그 싸움 잘할 것 같이 생긴 게 아니야. 그게 아니고 무튼 어쨌든.
저 약간 센 누님.
나도 정말 깜짝 놀랐다니까. 사람의 다리를 가지고서도 말을 할 수 있는 인어라니. 그, 할, <laughs> 그 할, 마녀가 최근 몇 번이고 시도해봐도 내 성대에 마법이 걸리, <laughs> 왜 말이 꺼요?
<laughs> 이게? <laughs> 으이.
내 성대에 마법이 걸리질 않았었거든. 마녀 퇴직해야겠다. <laughs>
아, 안녕. <laughs> 마녀직 이제 안녕.
덕분에 육지에 도착했을 때 얼빠진 소리를 내버렸다니까. 음.
응?
빠! <laughs> 빠! 빠! 뭐야, 이거 빠!
와!
다리가, 다리가, 다리가 떨린다. 다리가 떨린다. <clears throat> 결국엔 쓰러져서 온몸이 모래투성이가 됐어. 아, 그건 데폴트인가? 아, 이젠 다 지겨워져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일을 쉬고 있는 거야. 아니, 여기에 온 뒤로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는 다 잊어버렸지만 말이지. 큰일이네요. 그러면 쟤는
음,
전직 인어공주인가? <laughs> 현직이 아닌가 이제? <clears throat>
전직 느낌이죠.
아르네뿐만이 아니야. 최근 들어 다양한 이야기들에서 이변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 같거든. 그럼 저도 이변이겠죠. <laughs> 왜 나만 이상한 눈으로 봐요?
그렇겠죠? <laughs>
지금까지 이런 일은 없었는데 말이지. 맞아, 맞아. <laughs> 마지막으로 거품이 되었던 게 대체 언제쯤이었더라? 그 거품이 되신 느낌은 어땠어요? <laughs>
거품이 되는 느낌을.
빨간 망토도 올리피아도 최근 자기들이 버그에 걸렸다던데 어쩌면 헨젤도 그런 거 아닐까? 빨간 망토는 무슨 버그야?
음, 코코아를 마시면.
그렇구나. <laughs> 취하는 버그.
<laughs>
양호하네.
이야기에 이변이 일어나서 난 기억을 잃어버린 걸지도 몰라. 이 야기로 안 보이고 이 아기로 보이는 건 나뿐인가?
아기? 저도 약간 아기로 보여요. 이야기.
이건 야기로 보이는데? 그럼 오탄가?
에?
<laughs>
<laughs>
이야기를 봐주는 머나먼 곳이 있는 세계에선 우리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내용을 다양하게 바꿔서 전개시키는 경우도 있는 것 같으니까. 아, 그걸 수도 있겠다. 미안해!
어,
그 영향이 아닐까 하고 난 생각하고 있어. 얼마 안가 다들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해.
과연 그럴까?
그거 말이지? 2차 창작이란 녀석. 그 할멈도 어서 빨리 버그를 고쳐줄 순 없을라나? <laughs> 마력이 다 떨어졌던데.
<laughs>
아르네, 그런 험악한 표현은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아. <laughs> 어떻게 할까나? 그런 말을 들으면 더 사용하고 싶어진단 말이지. 헨젤의 이야기도 분명 괜찮을 거야. 기억도 얼마 안가 다시 돌아올 거야. 한번 자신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레텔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렇네요. 아, 저기 티팔 씨는 어떤 이야기에서 나오는 사람이에요? 맞아, 나도 그게 궁금했어. 왜 저 두 사람만 말하고 너는 말 안 하냐?
저도요. 그니까요.
아하, 나에 대해 이야기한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네. 난 빨간, 빨간?
빨간?
빨간? 빨간 구두야, 빨간 망토야.
뭐,
<laughs>
빨간 구두, 빨간 망토. <laughs>
빨간 망토야, 빨간 구두야, 빨간 망토 혹시 늑대니? <laughs> 아니지?
어, 늑대?
아! 할머니가! 할머니가 늑대에게 제대로 잡혀먹었어! 꿀꺽하고! 뭔가 최근 들어서 할머니 엄청 이상해져 있었는데 드디어 나은 걸까? 드디어 우리들의 이야기를 진행할 수 있겠어! 지낸다는 거라고! 어? 어?
아, 바보 망토가 일어났다.
아, 최악이다. 꿈이라니 최악이다.
잠꼬대는 저기 그 침대 옆에서 같이 누워서 해라. 바보 망토, 당연한 일이지만 네 두건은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다고.
응? 아! 아무나 싫다. 아른애도 참. 내가 아니라 이 빨간 두건의 꿈을 꾸고 있었던 거라니까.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한 말은 사실 이 두건이 한 말이라고.
<laughs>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야?
이변에 대해서야. 헨젤의 기억을 잃어버린 것도 아마도 이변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렇네. 그렇다니까 헨젤, 불쌍하게도.
뭐 뒤늦게 뒷북치지 마!
이제 와서.
당신이 기억을 잃어버린 것도 분명 내 이야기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이변 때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세상의 중심이 너야?
<laughs>
그렇다는 건 헨젤도 전투력이 1만 마력이란 거야?
<laughs> 무슨 전투력. <laughs> 카카로트야!
1만 마력.
어떻게 하지? 그런 헨젤은 싫단 말이야, 디파이씨!
<coughs> 빨간 망토. 바보라니까, 바보. 진정해, 빨간 망토씨. 전투력이라니 그런 건 나한테 없어.
아, 응? 그런 거야? 싫다. 부끄럽잖아, 착각한 게.
<laughs> 멋대로 해놓고선. 빨간 망토 씨의 이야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버그는 뭐야? 알려줘. 설마 막 전투력이 생긴 거야? 늑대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라던가.
1만,
<laughs>
1만 마력. 1만 마력 전투력.
헨첼이 엄청, 아, 헨첼이 아니구나. 헨젤이 엄청 적극적이잖아.
응?
어느샌가 다시 반말로 돌아와 버렸고.
사람 이름은 멋대로 헷갈리지 말아줄래? <laughs> 넌 기억상실이 아니니까.
미안. <laughs> 미안. 내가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삐졌다고 누워서 잠자는 게 아니었는데.
삐져서 잠자는 게 더 이상한데.
아니, 자고 있었던 건 빨간 두건뿐이었지만 말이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야기해줄게. 내 이야기에서 발생한 버그는 말이지.
회상.
회상. <laughs> 진짜 회상이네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빨간 망토가 왔어요. 와인과 빵도 같이 가지고 왔어요.
아니, 고양이 귀 어디감? <laughs> 고양이가 아니라 무슨 귀였지? 어쨌든 귀 어디감?
그 이상한 모자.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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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씨? 응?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응? <laughs> 저 뭐지? 할머니가 오히려 늑대를 덮치는 건가? 뭐지?
늑대가 으악하고 있어요.
<laughs> 뭐지? 늑대 사실 늑대 막 우람한 게 아니라 막 새끼 늑대 아니야, 알고 보니까?
늑대가 위험해 보여.
<laughs>
오, 새끼 늑대.
뭐하는, 으아!
으랴! 이랴! 으랴!
뭐?
응? 할머니, 들어가도 돼요?
약 필요 없겠다, 할머니.
안 아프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죽는 소리를 내다니 한심하구만. 그런데도 빨간 망토의 늑대라는 게냐?
쿵푸 배우신 할머니.
아우!
아니, 할머니! 아, 지금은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니까요! 아, 곧 있으면 빨간 망토가 올, 아이.
으랴!
아! <laughs> 꺄.
야,
응? 저기 할머니?
어,
오, 빨간 망토야. 미안하구나. 어라? 응? 무슨 일이야? 왠지 오늘은 몸 상태가 좋아서 늑대가 온 뒤로 함께 프로레슬링 놀이를 하고 있단다.
아니, 아니, 잡아먹혀 주셔야죠. <laughs> 아니, 아니, 당하는 척이라도 해주셨어야죠. <laughs> 아니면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서 늑대한테 침대 양보하고.
프로레슬링.
<laughs>
프로레슬링 놀이? 미안하지만 이야기를 다시 시작하지 않겠니, 빨간 망토야?
그 먼 길 다시 돌아가서 오라고요?
이야,
응, 알았어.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게.
아야야야, 아파라, 씨. 무슨 힘이 저렇게 세, 씨. 아, 저건 할머니가 아니야.
응?
Take two. <laughs>
테이크 투.